집이 분당 쪽인데 분당 탄천에 퇴근하면서 걸어가는데 사실은 분당 탄천에는 많은 사람들이 농구를 즐기고 있었습니다. 젊은 사람들이나 농구를 좀 잘한다는 사람들은 그들끼리 어울려서 농구를 재밌게 즐기고 있었는데, 한편에 어떤 좀 뚱뚱하고 나이가 좀 많은 아저씨는 그 무리에 끼지 못하고 혼자 농구 슛만 하고 있는, 또 막상 그분은 복장은 또 NBA 저지에다가 나이키 조단 신발을 준비해서 자기도 아까 다른 코트에서 다른 사람들이랑 즐기고 싶은 마음으로 나왔겠지만 실제로 같이 하려는 사람도 없고 스스로도 실력도 부족하고 같이 이제 함께 할 수 있는 용기가 나지 않았기 때문에 혼자 계속 슛만 던지는 모습을 보고, 아, 내가 저들이 함께 운동을 함께 즐길 수 있고 혹여 나의 실력이 부족하면 좋은 실력을 가진 코치나 은퇴 선수들에게 코치를 받아서 실력도 늘릴 수 있는 이런 어플리케이션을 만들면 사람들이 더 즐겁게 농구 혹은 다른 스포츠를 즐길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에 위플레이라는 어플리케이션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위플레이 대표 이재혁이라고 합니다. 저는 위플레이라는 생활 스포츠 매칭 앱 서비스를 개발 중에 있는 위플레이라는 회사를 운영하고 있고요. 또 10년 동안 아이들에게 스포츠를 이용해서 원어민 선생님과 같이 영어로 체육 수업도 하고 영어 수업도 진행하는 영어 유치원을 판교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는 고려대학교 농구선수 출신의 대표자입니다. 농구를 사실은 스스로 느끼기에 프로까지 가거나 대학 생활 내에 성공하지 못할 거라는 스스로의 확신이 있기 때문에 대학교 1학년 때 고연전이라고 하죠. 고연전이라는 걸 한번 겪어보고 싶었기 때문에 정기전 이후에 바로 그 휴가가 저의 마지막 휴가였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저 부모님에게 손을 벌리면서 학교를 다니거나 특기생이라는 굉장한 쓸데없는 자존심이 있었기 때문에 아르바이트로 처음 아이들에게 농구가 아닌 축구를 가르치게 됐고, 그 계기로 인해서 농구교실도 오픈을 해서 농구교실로 5년 정도, 6년 정도 계속 분당에서 아이들 농구를 가르쳤었고요. 제가 29이 되던 해에 언제까지 아이들한테 농구를 가르칠 수 있을까, 체력적으로나 아니면 스스로 자신에게 어떤 노력이나 공부 없이 예전에 농구만 했었던 것으로 계속해서 삶을 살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그때 아이들에게 농구를 가르치는 일을 그만두고 스포츠 기자를 하고 싶어서 공부를 시작했었습니다. 막상 또 공부를 시작하니 여태까지 해보지 않았던 곳에서 기자라는 직업을 가진 워낙 스펙도 좋고 공부도 잘하고 시험도 잘 보는 친구들과 함께 경쟁을 하려다 보니 또 그게 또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아르바이트로 유치원에서 체육교사를 또 시작을 했는데 그게 계기가 되어서 지금 키즈스타일러라는 스포츠를 통한 그리고 영어를 통한 놀이학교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놀이학교에서 일을 했을 때 사실 강남의 가장 비싼 동네 서초동에서 시작을 했었는데요. 너무 비싼 교육비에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시간만 보내고 있는 아이들을 보면서 내가 이 아이들에게 그냥 공부가 아니고 놀이학교라는, 그리고 그 연령에 맞는 활동이나 공부, 놀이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굉장히 많은 고민을 했고요. 그게 제가 가지고 있는 특기인 스포츠와 그리고 놀이학교라는 특성을 가진 것을 잘 저희가 믹스를 해서 키즈스타일러라는 놀이학교가 탄생하게 되었고요. 그런데 10년 동안 판교에서 사실은 놀이학교가 쉽지 않은 사업이거든요. 어린 아이들과 그에 맞는 또 학부모님들과 상대를 해야 되기 때문에 대형 놀이학교들이나 기관들도 망하고 문을 닫는 상황에서 저희만의 색깔을 잘 찾아서 현재까지 성업 중에 있고요. 그 와중에 많은 분들을 알게 됐어요. 그래서 저는 사실은 지금도 농구를 굉장히 사랑하고 농구를 이제는 운동도 안 하고 다치기도 했고 즐길 수 없지만 스포츠를 어떻게 하면 잘 즐길 수 있을지 고민하다가 옆에서 어떤 저의 지금 멘토 같은 대표님께서 그러면 너가 가진 생각들을 사람들이, 사용자들이 어떻게 더 쉽게 운동에 접근하고 잘하는 사람이 아닌 즐기고 싶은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스포츠에 좀 더 가깝게 자기 삶을 좀 더 즐길 수 있을지 고민 한번 해서 그 고민에 대한 결과를 어플리케이션을 만들어 보자 라는 제안을 주셨고, 그로 인해서 위플레이라는 앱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키즈스타일을 제가 시작했을 때는 사실은 농구교실로 20대에서 30대 넘어갈 때 정말 일주일에 한 70시간을 일했던 것 같거든요. 그 시간에는 월급을 받으면서 돈을 쓸 시간이 없어서 돈이 자연스럽게 모이게 됐고요. 그 와중에 제가 이제 공부를 하기 위해서 잠깐 멈췄을 때 좀 소비를 하긴 했지만 처음에는 이제 동업을 했었습니다. 동업이라는 게 쉽진 않기 때문에 그 와중에 제가 따로 분리를 해서 키즈스타일러를 혼자 운영을 하게 됐고, 처음에 투자는 부모님한테 받았습니다. 저희 집 돈 많이 없으니까 나 결혼할 때 전세값 이런 건 필요 없으니 내가 알아서 돈 벌어서 시작할 테니 처음에 조금만 도와달라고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제가 가진 자금과 부모님의 자금을 합쳐서 운영을 하기 시작했고요. 사실은 부모님이 저를 많이 믿어주셨기 때문에 제가 여태까지 10년 동안 판교라는 곳에서 시작을 해서 여태까지 버텨왔던 것 같고요. 지금 키즈스타일러 매출은 1년에 10억 정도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 위플레이라는 서비스, 앱 서비스는 처음에 저랑 같이 운영하는 정호석 대표의 투자로 인해서 시작을 하게 됐고, 2019년에 경북창조경제혁신센터에서 저희가 지원 사업에 선정이 돼서 6천만 원 정도의 지원을 받았고요. 2020년도에는 와이나처라는 곳에서 진행하고 있는 아처스 히어로 4기에 저희가 뽑히게 돼서 약 한 4천만 원 정도의 지원을 추가로 받게 됐고요. 아마 올해 하반기나 내년까지도 지원 사업에 좀 더 도전을 해서 앱 서비스를 만드는데 생각보다 조금 자금이 많이 필요해서 지원 사업이나 아니면 기타 투자자들과의 만남을 통해서 좀 더 자금을 확보할 생각입니다. 위플레이는 당장의 매출도 중요하지만 사용자들이 편하게 즐겁게 많이 다운로드 받는 게 훨씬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1차 목표로 다운로드 10만을 향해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고요. 그 외에 이제 과금이나 사용자들이 좀 더 돈을 정말 내서 사용할 수 있는 서비스를 추가적으로 만들 계획입니다. 아이들을 가르치는 기관인 키즈스타일러의 경우에는 사실은 저는 한 일을 시작하면 오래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10년 동안 많은 어려움을 겪으면서도 계속 잘 지켜왔던 이 키즈스타일러라는 유아 영어 유치원은 사실은 이제 어느 정도 궤도에 올라왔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저희 기관을 함께 하려고 하자는 제안을 많이 해주세요. 특히 그냥 판에 박힌 아웃풋만 원하는 그런 기관이 아니라 정말 아이들이 즐길 수 있고 또 스포츠를 영어와 같이 해서 자연스럽게 배울 수 있는 기관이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올 하반기에는 인천 영종도에 직영 1호점이 오픈 예정돼 있고요. 내년에는 저희 위플레이 서비스와 함께 할 수 있는 위플레이 농구센터와 키즈스타일러가 같이 융합된 좀 더 크고 많은 사람들이 또 많은 아이들이 즐길 수 있는 키즈스타일러 센터가 울산 쪽에 오픈을 예정 중에 있습니다. 위플레이 앱 서비스는 사실은 6월에 MVP 테스트 정도의 앱 어플리케이션 나왔었는데요. 사실은 그때는 저 혼자 기획하고 연구하고 고민했던 결과물이라 사실 부족함이 많았습니다. 지금 저와 함께 해주시고 있는 분들이 저희 지금 MVP를 보시고 부족함을 많이 함께 느꼈기 때문에 지금 사용자들이 실제로 좀 더 제 생각이 아닌 사용자들이 좀 더 편하게 즐겁게 잘 사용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으로 만들어지기 위해서 다시 UI UX뿐만 아니라 모든 기능들을 추가해서 다시 올해 안에 서비스 출시를 목표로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키즈스타일러는 정규직 직원 체육 선생님, 그리고 원어민 선생님, 그리고 파트로 일하시는 분까지 합쳐서 한 20명 정도의 직원이 일을 하고 있고요. 또 저희가 지금 제가 작년부터 시작한 위플레이 어플리케이션 서비스는 저와 공동대표 전원석 대표 포함해서 고용모 팀장님, 그리고 윤한섭 팀장님이 열심히 같이 일을 해주고 있고요. 그 외에 어플리케이션 제작만 하는 게 아니라 영업이나 스타 선수 영입을 위해서 곽희우 매니저님이 또 열심히 저희와 함께 일을 해주고 있습니다. 저는 스스로 프로를 못 갈 사람이라고 스스로 판단을 했기 때문에 일찍 그만두고 바로 일을 시작을 했고, 그 다음 단계를 본 것보다는 사실은 하루하루 굉장히 충실했던 것 같아요. 지금 프로에서 은퇴해서, 물론 그때 저보다 연봉을 많이 받고 성공을 했지만 초등학교 코치 자리도 못 가는 친구들이 정말 많이 있어요. 그거에 비하면 저는 어렸을 때부터 정말 사회생활 뛰어들어서 제가 하고 싶은 일들을 착착 진행해 왔고, 이거는 어떤 부모님의 도움이나 옆에서 도움을 줬기보다는 저 스스로는 제가 정말 하루하루 충실히 살았고 산전수전을 겪었다고는 얘기 못 하겠어요. 그러나 남들보다 더 충실하고 성실하게 살았다는 것만은 확실합니다. 그로 인해서 지금 현재까지 제가 성공했다고 말씀을 드리긴 어렵지만 행복한 삶을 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와중에 아까 말씀드린 제가 20명 정도의 직원들에게 월급을 주고 있는데 저는 그날이 지금도 가장 행복하거든요. 20명의 직원에게 월급을 주면 그에 딸린 다른 식구들까지 저와 함께 일하면서 제가 월급을 드린 돈으로 생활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사회적으로도 공헌하고 있기 때문에 아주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 사업을 10년 넘게 진행하면서 어리석은 생각일 수 있지만 내가 불행하면 다른 사람이 행복하다라는 생각으로 여태까지 계속 일을 해왔어요. 근데 목표라고 하면 내가 행복할 때 다른 사람도 같이 행복해질 수 있는 그 시점이 오기를 진심으로 희망하고 그 목표를 위해서 계속해서 하루하루 열심히 성실하게 살아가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